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은 꿇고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전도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특별히 7살 친구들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학교 가서도 적응 잘하고 유년부에 가서도 적응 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지켜주세요. 무엇보다 좋은 선생님들과 좋은 친구들 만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 또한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 예꼬 친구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말씀 여행 떠나봐요. 오늘의 주인공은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시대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하고 있었어요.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모두 잡아 포로로 끌고 갔어요. 그 포로로 끌려가는 중에 오늘의 주인공이 다니엘과 세 친구도 있었어요. 그 세 친구의 이름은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였어요.
왕이 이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와서 자신들의 말과 글을 가르쳤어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런데 바벨론의 왕을 섬기는 사람들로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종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들을 교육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왕이 지금 유다 백성 중에 건강하고 잘생기고 똑똑한 청년들을 뽑아와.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준 음식과 포도주를 똑같이 먹게 하라고 명령해요. 왕의 명령을 듣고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환관장이 있었어요. 그 환관장이 그 음식을 들고 그들에게 가요. 그 뽑힌 자 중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도 있었는데요. 다른 사람들은 왕이 준 음식을 맛있게 먹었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는 먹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왕의 음식을 먹이고 교육을 시켜 자신의 종으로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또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분명 왕의 명령을 어기면 죽을 수도 있어요. 다니엘은 왕 앞에 끌려가 정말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환관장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해요. 저에게 왕이 내릴 음식과 포도주를 주지 마세요. 먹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때 하나님께서 환관장 마음을 만지세요. 그래서 다니엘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만들어주세요. 환관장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데리고 왕의 명령을 따라 감독관에게 데려가요. 그리고 다니엘이 감독관에게 이야기해요. 저희에게 왕이 내린 음식을 먹지 않게 도와주세요. 부탁드려요. 그러자 감독관이 무슨 소리예요? 당신들이 만약에 이 음식을 먹지 않고 왕의 명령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왕 앞에 가 죽을 수도 있어요. 감독관의 말이 맞아요. 정말 왕의 명령을 어기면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니엘이 부탁하는 것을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다니엘이 그 마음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감독관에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감독관님, 제가 지금 말하는 대로 해주세요. 앞으로 10일 동안 저희에게 채소와 물만 주세요. 저희들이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과 다르게 살이 빠지고 슬퍼 보이거나 너무 아파 보이면 저희가 감독관의 말대로 왕의 음식을 먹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들보다 얼굴도 포동포동하고 윤기도 나면 저희 뜻대로 하게 해주세요. 감독관은 자신감 있게 믿음을 가지고 말하는 다니엘 말을 들어주었어요. 그리고 정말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열흘이 지난 후에 감독관 앞에 왕의 음식을 먹은 자들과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함께 섰어요. 어? 근데 보세요. 정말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보다 채소와 물만 먹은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반짝반짝했어요. 왕이 이 모습을 보고 다니엘이 말한 대로 채소와 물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목숨을 걸고 믿음을 지켰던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고 지혜의 축복과 명철함을 주세요. 사랑하는 예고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으며 자라갈 때 다니엘과 같은 이런 상황들이 올 수 있어요. 포로로 끌려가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지 하나님을 모른다 해야 하는지 이런 선택의 기로들이 참 많아요. 지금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아, 코로나 때문에 난 하나님 예배할 수 없어 하고 하나님을 놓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코로나지만 나 하나님 절대 놓지 않아요 하고 하나님 손 잡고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 손 잡을 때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고요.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어요. 또 창피함을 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목숨을 걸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다니엘을 지키시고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 환관장의 마음을 녹이셔서 다니엘을 아끼고 사랑하게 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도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보다 더 윤기나고 반짝반짝하게 하신 하나님, 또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 이렇게 모른다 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결국은 인정받고 사랑받는 자리에 앉히셔요. 우리 예고 유치부 친구들, 항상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을 하는 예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2020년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 너무나 사랑스럽고 멋있었어요. 2021년도는 코로나가 없이 우리가 얼굴 보며 모두가 만나 기쁘게 예배하는 날을 기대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약속 하나 할게요. 새끼손가락 들고 약속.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제 손 잡아주세요. 제 손 놓지 말아주세요. 항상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을래요. 네, 친구들, 7세 친구들 이제 유년부에 가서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은 감고. 사랑의 예수님, 1년 동안 코로나를 겪게 하시고 하나님 이 코로나 가운데 예수님 손 놓지 않고 예배하는 아이들로 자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2021년도 어떤 날들이 이어질지 우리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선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예꼬 친구들과 또 우리 예꼬 친구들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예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꼬 유치부 7살 친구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유년부 가서도 지금까지처럼 예배생활 잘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졸업을 정말로 축하합니다.
7세 유치부 친구들 안녕. 벌써 1년이 지나 헤어져야 하니 너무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유년부에서도 믿음이 쑥쑥 성장하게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교회에서 만나면 인사해요. 안녕.
사랑하는 예고 7세 친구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유년부에 가서 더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자로 성장하기를 기도할게요. 사랑합니다.
친구들 안녕. 지난 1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드리고 졸업하는 친구들 진짜 진짜 축하드려요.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유년부에 가서도 잘 적응하고 믿음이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하고 응원할게요. 예꼬 친구들 화이팅! 사랑해요!
자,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저는 예장 유년부를 섬기고 있는 유성식 전도사님입니다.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유년부에서 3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게 될 거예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너무너무 기다리고 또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친구들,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 예배 시간에 함께 만나도록 해요. 모두 안녕!